동신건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동신건설이 오늘 30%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발부 이런 이슈가 나와주면서 그에 대한 수혜로 인해 가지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점에서 동신건설이 드디어 투자 경고 딱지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강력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흐름으로서 당분간 상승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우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기도 마찬가지기로 하니까요. 앞으로의 흐름을 면밀하게 살펴드릴 건데, 자, 동신건설 같은 이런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장대 양봉 나올 때마다 올라타는 매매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되는 구간은 횡보 구간이 이어질 때 중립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강력하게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시면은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우선 영상 이어나가기 전에 강산이는 정치적으로 어떤 성향에 있다라기보다는 중립적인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무래도 이게 정치 테마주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윤석열 대통령 체포를 앞두고 이재명 테마주 강세가 나타나고 있다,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시기가 다가오게 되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테마주가 다시 한번 힘을 받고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동신건설뿐만이 아니라 오리엔트정공 그리고 오리엔트바이오 등등 에이텍 해가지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때마침 이런 기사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국회 비상대기령 윤석열 체포영장 실행 시 충돌을 대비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당분간은 오리엔트 전공 동신건설 해가지고 이재명 관련 테마주들이 변동폭이 큰 모습이 나타날 것을 예고해주고 있어요. 자, 내용을 살펴드리면 내란죄 피의자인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이 발부된 이후 극우 지지자들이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서 대형 집회를 여는 등 결집하자 더불어민주당이 2일에 새벽 당 소속 의원들에게 비상대기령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민주당 원내 지도부는 이날 새벽 의원단체 대화방에서 공수처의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과 전광훈 등 극우단체 준동으로부터 비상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만반을 대비해야겠다, 국회 비상대기해달라라고 지침을 내렸습니다. 원내 지도부의 지침이 내려온 뒤 의원들은 서울로 가겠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직까지 언급이 되고 있어요. 자, 뭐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까? 차기 대통령감 누가 됐으면 좋겠냐, 이런 여론조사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재명 의원이 25.7% 그리고 홍준표 의원이 16.1%로 거의 10%가량 우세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자 국민의힘 보수진영 후보군으로만 접근했을 때는 홍준표 대구시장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경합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 조사를 통해 가지고 차기 대통령감이 누가 됐으면 좋겠냐라는 물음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25.7%로 가장 앞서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재명 의원이 차기 대통령으로 유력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흐름이 이어지게 되니까 권성동 의원이 말하고 있어요. 이재명 공직선거법 2심 판결 2월 15일 안에 나와야 된다라는 이슈가 흘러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는 이틀에 오늘이죠. 사법부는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의 각종 비리 범죄 혐의에 대한 재판을 신속하고 엄정하게 진행해야 된다라고 촉구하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는 신속하고 엄정하게 진행해야 된다. 이 문구를 봤을 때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지금 굉장히 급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이재명 의원이 차기 대통령으로 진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재판을 해야 된다라고 어떻게 보면 땡깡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 의원의 사법 리스크는 아직 완벽하게 털리지 않았지만 어찌됐건 이재명 의원이 시간을 버틴다, 질질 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차기 대통령으로 진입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각종 비리 범죄 혐의에 대한 재판을 신속하고 엄정하게 진행해야 된다라고 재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영장 심사는 신속하게 진행을 하고 있으면서 이 대표에 대한 재판을 지연시킨다면은 사법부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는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데, 나와 있듯이 사법부는 그동안 이 대표에게 유독 너그러운 판결을 해왔다라는 지적을 겸허히 새겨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어떤 모습이에요? 사법부도 지금 이재명 대표 굉장히 껄끄러워하는 그런 입장이에요. 왜냐면은 이재명 의원이 차기 대통령으로 유력한 모습을 나타내니까 사법부 또한 마찬가지로 함부로 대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동신건설이 이렇게 장대 한번 나올 만한 그런 이슈들이 충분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보면은 상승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동신건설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좋아해야 되는 구간은 맞아요. 하지만 이런 상승세가 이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이거 당연한 거죠. 근데 세력들은 마찬가지로 이 종목으로 언제 물량을 빼버릴까요? 당연히 이재명 의원이 대통령이 되었다라는 입장이 나왔다, 발표가 되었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겠지만 결과적으로 그 시점에서 물량을 빼버릴 수밖에 없어요. 왜? 애초에 동신건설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올라갔습니까? 이 회사가 기업 가치가 있다거나 뭐 충분한 기술력이 있어가지고 주가가 올라간 걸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동신건설은 여러분들 애초에 이재명 의원의 차기 대통령으로 진입이 될 만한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쵸?
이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를 해버리면서 여기 대해 실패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재명 의원이 차기 대통령으로 진입이 될 수밖에 없다. 왜? 윤석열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 이런 이슈가 나와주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죠. 자, 하지만 이때 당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더 이상 약해졌어요. 그렇게 되니까 세력들이 어떻게 돼요? 물량을 1차적으로 빼버릴 수밖에 없었다. 근데 이때 당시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약해진 이유가 결국에 투자주의를 넘어서서 투자 경고 그리고 또 정지를 당했었기 때문에 올라갈 힘이 약해졌었죠. 그렇기 때문에 횡보 구간을 형성해주면서 중립적인 위치에 놓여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이때 바닥 2만원대죠. 고점 7만원대, 이 사이 부근이 45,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4만원대까지 횡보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었다가 다시 한번 투자 경고 이슈가 풀리게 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면서 좋은 이슈들이 나와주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더 큰 상승이 만들어지더라도 결국에 이재명 의원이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재료가 완전히 소멸이 됩니다. 그럼 세력들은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했을 때 물량을 쫙 빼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어디까지 뺄까요? 당연히 상승 나오기 전 이 라인대까지 물량을 빼버릴 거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하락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 팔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상승 나올 때 어떤 식으로 상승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형성된 것도 아니었고요. 점상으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었던 거는 그 이후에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올라타는 매매, 이렇게 진행이 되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극대화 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좀 애매한 가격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횡보가 나왔을 때 손실을 보고 있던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게 무슨 의미를 뜻하냐면요, 마지막에 세력들이 물량을 빼버릴 땐 장대 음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빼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구간을 놓치게 된다라고 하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상태로 팔지도 못하고 이런 바닥대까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만큼 동신건설이 수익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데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 지금 동신건설이 마지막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빼버리기 전에 팔고 나가시라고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저 강산이가 매도 사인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겪어왔듯이 동신건설 고점에서 이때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유튜버에다가 도배를 했어요. 자, 이때랑 지금이랑 상황이 완전히 다르긴 한데 이때는 더 올라간다라고 도배를 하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니다, 이거 팔아야 된다, 1차적으로 매도해라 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도 아무도 제 영상을 볼 수가 없어요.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이 도배가 되면은 제 영상이 자연스럽게 묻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라고 영상 찍어드렸다 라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여러분도 제 영상을 통해서 매도 사인 받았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합니다. 이렇게 애매하고 불안하고 확실하지 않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이번만큼은 여러분들한테 안전하고 확실하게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이 매도에 대한 사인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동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동신건설 주주님들이 저한테 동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실 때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기가 굉장히 수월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동신 평단가 이렇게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 강산이한테 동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우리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또는 뭐 돈을 달라 이런 쓸데없는 요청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저는 컨셉이 뭐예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 식으로 동신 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자, 1월 2일 장 열리지도 않고 쉬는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이런 요청이 왔다라는 거는 그만큼 동신건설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셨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리면서까지 지금 촬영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결과적으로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세력을 알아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카카오톡 뭐 들어오라는 등 돈을 달라는 등 이런 쓸데없는 요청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장대양봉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올라타는 매매하라고 강조드리고 싶지 않지만 어찌됐건 동신건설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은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원래 같았으면은 이럴 때 횡보 구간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장대 양봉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올라타는 매매하시거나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구간은 좀 애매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수익이라는 걸 극대화 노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머뭇거리는 구간, 횡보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지 장대 양봉 나왔다라고 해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동신건설 제 채널에 보시면은 동신건설 강산이라고 검색하면은 제 영상이 쫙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린 부분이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구간이 어딘지는 영상에다가 대놓고 말씀드리지만 매도하는 구간만큼은 진짜 잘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만큼 동신건설이 막바지 되고 있는 만큼 매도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6일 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린 게 있었어요. 자, 이 당시 12월 26일에 발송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45,000원 이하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정치적으로 중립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횡보 구간 이용한다라고 하시면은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미 매수가를 45,000원 잡아드렸었지만 이미 그 라인대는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어디까지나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이 라인대 매수했다라고 하시면은 지금부터가 동신건설은 시작이다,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지난 30일 이때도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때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었냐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뭐 이런 이슈가 나와줘가지고 거기에 대한 부각이 나타나면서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자, 이런 흐름이 나와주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자, 뭐라 그랬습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윤석열 구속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 만큼 매수가 진입하게 되면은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45,000원 라인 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게 12월 30일에 장전에 말씀드렸었고요. 자, 여기서 문자가 274건 발생했다라는 거는 동신건설이 그만큼 힘이 있고 상승세가 좋았지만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촬영을 해드리고 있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예전에부터 상승이 나왔었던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횡보 구간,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 그리고 또 언제 팔아야 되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차례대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아직까지 무슨 말이냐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게 어느 누구한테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님들이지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을 취소해도 돼요. 자, 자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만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이렇게 횡보 구간이 이어졌을 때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결국엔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이거 제가 아무 영상이나 눌러가지고 보여드리자면요, 이때도 아마 마찬가지로 똑같은 말 했을 거예요.
때.
결과적으로 그 이후에 자, 이 횡보 구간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게 이거예요. 동신건설은 결국에는 상승이 나올 만한 힘이 있는 종목이다. 아무 때나 여러분들한테 상승이 나온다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구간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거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에 관련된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냉정하게 판단을 하면서 말씀드린 거지 아무 구간이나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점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었던 그에 대한 인증들 이것도 한 번씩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NKM 이때 8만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83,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6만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15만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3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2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8,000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47,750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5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3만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47,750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3배에서 4배 정도 수익만 챙겨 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3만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3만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37,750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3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8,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1월 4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오전 8시 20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83,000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482명한테 다 발송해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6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59,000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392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1월 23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9,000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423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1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15,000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17,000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3월 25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15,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30,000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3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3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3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0명한테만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